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뭐, 그, 지원하는 대학은 이렇게 삼, 사 등급 초반이고, 모의고사나 이렇게 쭉, 조금 밑에, 내신도 안 되니까, 둘 다 쉽지 않죠.
네.
어, 그래서 불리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밤새 인강 듣는데, 이게 인강 듣느라고 시간 너무 소재, 소비하면 안 되고, 교재를 다 본 다음에 필요한 부분만 찍어서 인강 봐야죠. 교재 후에 인강 들어야 되고. 근데 뭐 이것 때문에 녹화는 안 하는 건 아니고, 여기 보면 문학은 정리하고 내용 잘 파악한대. 잘 볼 줄 알았는데 틀려서 삼십 점이래. 어, 비문학은 잘한대. 그럼 비문학 잘하면 비문학에서 틀리지 문학에서 틀리지 않는데, 이거 보면 시간이 모자란대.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유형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수능 완성, 수능 특강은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겠지만 반복해서 보는 법, 수능 특강 열두 번 반복하는 거, 그거 동영상 꼭 봐야 될 걸.
네.
음, 근데 이 유형 파악이 뭔지를 애들이 모르는 것 같아. 어떤 문제가 나오면 이 문제의 해설을 반드시 정독한 다음에 이런 문제를 내는 의도가 뭐고, 이론이 뭐고, 이런 문제를 풀 때 어떤 순서로 풀어야 되고, 어떤 걸 비교해야 되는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해설을 딱 본 다음에 이런 문제를 보면, 그런 다음에 이것만 보면 안 되고, 내가 이런 문제를 보면 어떤 순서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풀어낼 것인가의 순서까지 다 적어놔야 돼, 문제별로. 이게 많지가 않다고. 그러면 이 문제를 보면 보통 이렇게 번호가 써있고, 이게 무슨 유형 이렇게 나와. 무슨 유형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가 문제 찾는 특성, 문제의 특성, 무슨 형, 뭐 주제 참고형, 무슨 형 이렇게 나오고, 설명이 다 나오잖아. 그런데 여기는 내용만 공부해, 애들이. 이거를 선택지를 어떤 식으로 비교를 하든지, 어떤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지, 이 문제를 풀 때 보기하고 이거를 적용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제 이런 설명, 이런 설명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 순서 잡는 게 제일 중요해. 이 순서를 잡아야, 어? 속도가 늘어나는 거야, 속도. 속도가 늘어나야, 속도가 최소로 해서 속도가 모자라지를 않아야 쉬운 문제부터. 그러면 이렇게 순서를 잡으면서 이런 유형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반드시 측정해 놔야 돼. 수학 문제든 영어 문제든 국어 문제든. 그럼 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는 적게 걸리고 쉬운 것부터 다 푸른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 속도를, 순서를 잡아놓고 속도를 느리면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는 것부터 다 풀고 나머지만 딱 남겨야 된다는 거지.
이, 이 빨리 풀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을 체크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실수 안 하게 만들어 놓는 게 이게 엑기스야. 자, 영어도 어, 그냥 하나하나 일일이 모르는 단어 체크하고 문법 분석하고 그러니까 오답 그지. 시험을 보면서 그제?
네.
이 주제를 찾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주제를 빨리 찾고 이 주제에 따라서 문제를 어떻게 빨리 풀어야 될 것인가 라는 걸 정해놔야 되는데, 예, 너 같은 상황에서도 이 주제를 최대한 최단 기간 이런 유형 어떤 글의 종류들은 영어는 이렇게 요 단락이 이렇게 있으면 하나 네 단락 정도, 원래는 한 단락인데 모양새는 형, 내용 단락 네 단락이면 이거의 어느 부분에 이 단락과 단락의 관계가 뭐고 그래서 주제를 어떻게 빨리 찾아야 되는가 이거를 잡아놓으면 시간이 충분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주제를 어떤 식으로 구현하는가, 이 단락과 단계가 무슨 관계인가를 다 체크를 해놓는 게 좋다는 거지. 자, 과참도 뭐 노트 정리하고 어? 수특 풀고 개념은 다 아는 것 같은데 문제 사십 점대가 나오면 이 문제 풀이를 계속 해야 되는 거지. 이게 거꾸로 해야지 지금은. 그러니까 너 정도에서는 나중에 수능 수완 해버린 다음에 해도 상관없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문제를 대량으로 풀고 틀린 거를 가지고 총 집결해서 총 집결해서 개념에다가 다시 정리해야 돼, 추가로. 그러니까 문제풀이를 많이 해야 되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 문장 구조 분석을 많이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영어 같은 경우는 빈칸 중심으로 계속 빈칸 넣기를 중심으로만 계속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 거고, 이런 거는 뭐예요? 문제를 다 풀어가지고 프린트 하나, 사탐 제일 좋은 프린트 하나에다가 계속 누적해서 틀린 걸 다 상세하게 찾아서 기록을 해야지. 자, 봐봐. 그 다음에 개념은 아는데 손을 못 대는 거는 이게 있잖아. 이 해설 나오면 이걸 전부 다 다 끊어가지고, 자, 이 수학 노트에다가 너 지금 개념 막 쓰잖아. 수학 공식을 하나 찾아가지고 거기다 추가로 계속 기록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지금처럼 수학 공식을 한번 써보고 하는 건 외우는 거잖아. 이 모은 거는 해야 돼. 근데 이거를 또 종합해서 한 군데다 모아야 돼, 계속. 왜 그러냐면 이렇게 쪼개쪼개 하면 그 옆에 거 나오면 어떡할 거야, 쉬운 거. 그러니까 하나를 수학 공식 찾은 거 있어? 전체 수학 공식?
음, 네, 있죠.
출력한 거에다가 여기다 네가 지금 오늘 정리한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여기다 다 모으고 나머지를 한번 읽어봐야 된다고.
네.
왜 그러냐면 요거만 하게 되면 요 옆에 게가 걸려. 한 번 더 해봄으로 인해서 전체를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계속 읽는 건 이걸 읽는 것이 아니라 요걸 읽는 거야. 아, 빠르게 반복해서.
그지? 그러면 문제 보면 다시 못 풀겠고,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뭐라 그랬어?
다시 풀어라.
적어도 이렇게 인강 듣든지 형한테 수업을 들으면 그 다음에 한번 풀고, 그치?
네.
그 다음에 뭐라고? 거의 일주일 정도, 한 삼, 사일 정도 뛰고서 한번 풀고. 그래서 이걸 못 풀잖아? 그럼 또 두 번 보고 하나 돼. 그것만 잘라서 갖고 있든지. 아니면 한 장을 통째로 뽑은 다음에 나중에 여기다 박스만 쳐놓고 이것만 풀면 되잖아. 어, 이해되세요?
네.
지난번에 지재만도 망하고 잘 보겠지 하면서 놀다가 벼락치기 하고, 그래서 그래. 이게 꾸준하게 하면 삼 등급 충분히 될 텐데.
음.
모의고사 이럴 거고, 어, 내신, 내신이 이, 이 학생 어디 써있지? 사 등급 모의고사. 내신이 안 써있나 여기? 아, 여기 써있나? 이거냐? 아, 요거.
아니요.
그럼 비슷하잖아, 그지?
네.
그럼 이게 삼 등급 충분히 되는데, 나머지 기간에 정시로도.
네.
정시로 충분히 가능한데 공부를 안 한 거야. 이럴까. 공부 안 한 거지. 우울한, 공부 안 하고 우울한 건 뭐 성적이 떨어지기만 하고 올라가 본 적이 없다는 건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는 거지. 하면 올라갈 텐데.
네.
의욕도 없고 희망도 없고 시간도 얼마 안 남고 못 갈 것 같고 부정적인 감은 많아. 삼십 다 붙이고. 저 어떻게 공부해야 돼? 수학은? 그리고 사 점, 삼 등급이니까 사 점짜리 포기하고, 그지?
이, 삼 점만 파.
이, 삼 점만 파가지고 이, 삼 점만 다 맞히면 되는 건데. 영어는 뭐라고? 시험 연습하고 이 틀린 것만 어떻게 빨리 정답을 맞출까만 연습해도 삼 등급 될 텐데.
네.
뭐 국어 같은 경우에도 속도, 유형 파악만 해도 될 텐데. 그러면 이 학생은 아? 유형 파악하는 거, 그지?
네.
그러니까 문제 풀고 틀려서 틀린 문제를 내가 왜 그걸 골랐지? 난 그 틀린 고른 이유 고치고, 정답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그래서 공부법 정리하고, 이런 문제 어떤 순서로 풀어야 되겠지? 하는 것만 하고, 이것만 계속 반복하고, 핵심 요약 정리에다가 이걸 추가로 계속 정리해서 여기다 누적해서 기록만 해도 충분히 삼 등급 나올 텐데, 그지?
네. 그렇죠.
기출 문제만 계속 풀고, 어? 음? 봉투 모의고사 풀고, 그래서 문제 풀고. 이 학생은 실제로 중요한 건 삼 등급만 맞을 거면 실전, 실전 시험을 자주 봐야 되는데, 그지?
네.
시험 기술만 익혀도 한 등급이 저절로 올라가는데, 그럼 삼 등급 충분히 가능한데, 똑같이 그러면 이 학생은 그렇고 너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왜 찍을 것 같아, 내가?
그렇죠. 네.
이 마무리 정리.
네.
순서를 잡는 거를 너 요, 요 공부는 되게 잘하거든. 순서를 잡아서 속도를 올렸는데 이 순서 잡았을 때 이렇게 실수할 만한 거를 체크를 해놓고 요 두 개를 뭐라고? 여기다가 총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하루하루 조금 조금씩 정리를 하고 총정리를 안 하니까 이거는 많이 늘어나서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늘고 있나?
네.
내가 전체에서 어떻지? 라는 느낌이 덜 든다는 거지 지금.
음,
그 조각조각의 느낌이 나가지고 어? 운 좋게 이거 나오면 맞고 틀리면 맞는데 에? 응? 전체 마무리하는 걸 해놔야 어? 나중에 요 부분만 막 파더라도 이거를 언제 애들이 수능 전달에 하는데 그게 소용없어. 수능 전달에 실, 실, 실전 연습만 하는 거거든.
네.
어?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봐봐. 이거를 이 구월 모의고사 전에까지 다 끝내놔야 이 전체 정리를 탐구를 하고, 그지?
네.
안 했던 거. 어, 그 다음에 실전 연습을 하면서 요거를 더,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기에 있는 부분적인 파, 테마, 파트만 찾아갖고 심화를 하더라도 안정적이지.
네.
그러니까 지금 구월 모의고사 동안 국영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론에다가 아니면 이 정리해서 쓸만한 걸 하나 구, 골라가지고 거기다가 누적해서 기록할 수 있는 전체판이 생겨야 되거든. 이해됐어요?
네.
응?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너는 뭐를 위해서 이걸 하는 거지? 구월 이후에 심화를 위해서.
음,
이 학생은 뭐를 위해서 이걸 해야 되지? 삼 등급을 위해서.
네.
그치? 그러면 삼 등급 이후에, 삼 등급 이후에 구월 이후에는 뭐라고? 이 등급, 일 등급 싸움이라는 거지.
그렇죠.
이해됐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